안녕하세요. 랜드고 능실 금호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호매실 십구 단지와 이십 단지 옆에 있는 능실 상가를 둘러보았습니다. 정면에 보이시는 아파트가 호매실 스위첸이고요. 저는 화홍병원 앞에서부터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. 스위첸은 이십오 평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스위첸에서 좌회전을 하여 직진으로 가다 보면 엔루체가 나옵니다. 엔루체는 삼십 평과 삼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엔루체와 스위첸은 바로 옆에 상가가 붙어 있어서 편의시설 이용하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엔루체를 지나 직진으로 계속 가다 보면 앞쪽으로 이십일 단지가 보입니다. 이십일 단지도 이십육 평 단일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십일 단지도 앞에 상가가 가깝기 때문에, 어, 편의시설 이용에도 아주 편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상가들이 많이 준공이 되어서 하나 둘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이십일 단지를 지나서 직진으로 가시다 보면 수원여자대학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수인분당선인 오목천역도, 어, 자차로 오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으니 이용하실 때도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저는 좌회전을 해서 가보겠습니다. 좌회전을 해서 직진으로 가다 보면 권선구 행정타운이 나옵니다. 오 분 이내에 행정타운을 가실 수 있는데요. 이 행정타운에는 권선구청, 보건소, 우체국, 경찰서 등이 있습니다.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보면 호매실동 성당이 보입니다. 그리고 저 앞으로 보면 특별분양이라고 파란색 플랜카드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그리고 건너편으로 보이시는 곳은 굿프라임 투입니다. 지금 상가 분양을 하고 있고요. 여기는 피트니스가 입점이 확정되었다고 합니다. 여기서 직진으로 맨 끝까지 가시면 이제 화홍병원이 나오는데요. 제가 아까 시작한 곳이 바로 화홍병원 앞이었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를 둘러보았습니다. 여러분께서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기타 궁금한 사항은 저희 사무실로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